네.
네.
오늘은 핸델의 그 오르간 협주곡이죠. 그리고 오늘은 차를 동경 보이차인데, 그죠?
음, 음,
그 동경호하고 강황을 한번 병배를 한번 시켜봤어요.
음, 음,
강황이가 매운맛, 몸을 따뜻하게 한다. 그리고 보이차도 또 그런 성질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하루 내내 또 이렇게 한번 마셔보니까 좋네요. 예.
음,
네, 오늘 어떻든 뭐 이 공간은 뭐 우리가 늘 일상적으로 이렇게 대하는 그런 공간이니까
음, 음, 음,
잠깐 소개를 했고요. 예, 오늘은 9절이죠. 9절입니다. <clears throat> 96페이지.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함이라. 신앙의 연수가 더해질수록 나의 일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무엇인지 드러나야 합니다. 옛사람의 악성과 악습에 갇혀 원치 않게 종노릇하는 어처구니 없는 형편이 아니라 새사람의 신앙 인격으로 하나님의 생명과 마음을 드러내는 자원함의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 무엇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 가치를 알고 믿고 있는 그리스도인답게 환경과 사람들 앞으로 그렇게 담대하고 넉넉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더불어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성령님이 크게 기뻐하시고 충만히 역사하시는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완주해야 합니다. 하여 바쁠수록 고단할수록 신앙의 기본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를 우직하게 지켜내는 인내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형통할수록 세워질수록 신앙의 기본을 건너뛰려 하지 않고 그 말씀이 권고하고 성령님이 일깨우시는 대로 정직하게 순종하는 겸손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로써 나를 구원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게 하시고 나의 주인 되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증거되게 하소서. 진하고 강력하게. 그렇습니다.
음,
오늘 9절에 보면 비밀의 경륜이라는 게 돼 있죠.
음, 음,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 이게 이제 오이코노모스인데, 오이코노미오.
음, 음,
여기서 이제 economic 이게 나왔습니다.
경제.
경제, economy 경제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경영, 경륜이라는 게 하나님의 경영 방식이에요.
음,
하나님의 경영 방식, 하나님의 경영에 관한 모든 것들이 결국은 경제라는 단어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음,
어원은 거기에 있죠. 이 경륜입니다.
음, 음,
참고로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예.
음, 음, 음,
<clears throat>
구절 말씀 초반부를 좀 더 집중해서 봤는데 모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잠깐 동안 묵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만드실 때 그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지으셨는데 이제 나의 악성과 악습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져 있는 부분도 있고 또 그래서 다시 제대로 그 원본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 회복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 속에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주일 말씀 중에서 이번 한 주 이렇게 살아가야겠다 한 말씀, 한 문구를 뽑은 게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함이 드러나도록 그런 삶을 이번 한 주 살아야겠다. 이렇게 묵상을 했는데 오늘 말씀도 그것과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아서 어쨌거나 그리스도의 존귀함 그 자체가 하나님의 지으신 형상 그 자체일 테니까. 그래서 이제 또 본문 볼 때 두 번째 줄 나의 일상을 통해서도 이 부분도 이제 내가 뭔가 특별한 일을 할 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저 잔잔한 나의 삶을 살아가는데 나의 삶 자체가 아, 이 사람은 참 그리스도인이다. 이 사람에게서 하나님이 좀 보이는 것 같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동행하심이 느껴진다. 그런 이제 말을 듣고 또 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삶을 계속해서 노력해 나가자. 내 일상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상이 되도록, 그런 내가 되도록 다시 회복을 꿈꾸자.
그래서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드러나려면 우리가 누구인지 나에 대한 나의 이해. 이전에는 내가 나를 바라봤지만 하나님께서 바라보신 나는 누군가 이거죠. 물론 이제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스도인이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인식이 살아있는 거죠.
그리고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신가? 이게 신존의식입니다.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의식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옷을 입고 새 사람의 옷을 입고 살아간다. 새 사람이 뭐예요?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님의 제자다. 새 사람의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돼. 우리가 정장을 하고 다닐 때하고 잠옷 추리닝을 입고 다닐 때 마음가짐이 다르잖아요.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인의 옷을 입고 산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 그래서 이걸 우리가 제복이라 그랬잖아요. 이런 옷을, 유니폼을 입은 사람은 행동 거지가 아무렇게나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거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해도 본전이요, 조금 못하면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는다 이 말이죠. 왜? 관심의 대상, 주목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드러나려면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는가에 대한 인식이 계속해서 유지가 돼야 된다. 그걸 이제 우리가 깨어있죠. 깨어있는 상태가 계속 돼야 된다. 그래서 어떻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이 비밀의 경륜이 이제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합니다. 결국 교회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비밀한 계획들이, 목적들이 다 드러나게 하셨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보면 소망이 생기는가요? 혐오에, 그죠? 불편함의 대상이 자꾸 되어가고 있는 거야. 그 어느 누구보다도 이타적인 사람들의 모임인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교회가 이타적인 선택을 하고 이타적이어야 하는데, 이 시대가 너무 지금 사회로부터, 불신자로부터 좋은 평가를 못 받고 있는 거죠. 이건 뭐가 잘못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냐, 하나님의 이 비밀의 경륜이 안 드러나는 거예요. 교회를 이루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삶의 양식이, 아까 얘기했지, 일상이 내가 새 사람의 옷을 입고 있다는 걸 입고 사는 거죠. 주목하고 있거든. 집중하고 있거든. 뭐 이런 어떤 맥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얘기를 들으니까 생각이 나네요. 당신은?
그래서 하나님이, 그죠, 정말 우리 각자의 부르심이 정말 놀라운 거죠, 사실. 그래서 그 비밀함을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그리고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성화의, 그죠? 성숙도가 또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그러면서도 여전히 제가 이제 간절히 원하는 거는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더 크게, 더 강하게, 그죠? 임할 수 있도록 늘 내 생각을 붙잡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이 주시는, 그리고 일상 가운데 성령님을 그죠? 의지하려는 그런 계속 그런 훈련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감사한 거는 이제 내가 누구인지도 알고 또 하나님 내게 맡기신 사명을 알기 때문에 부르심도 명확하기 때문에 정말 길 끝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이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선명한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요새는 좀 뜻하지 않은 일은 매일매일 생기잖아요. 매일매일 뭐 지난주 하원이 손 다치는 것도 그러고 저도 뭐 어제 뭐 생각지도 않은 일 당하고 또 예원이도 미국에서 처음으로 이제 차 사고가 이제 옆에서 이래가지고 앞문이 다 이렇게 찌그러졌는데 걔도 그 태우고 갔던 애들 아무도 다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감사해 하면서, 근데 예원이가 여유 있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정리 다 하고 오늘 아까 이제 다 수습하고 전화를 아까 그죠 하는 거 보면서 그래 매일매일 우리가 원치 않는 일을 당해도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 안에서 또 이 일을 또 우리가 평안하게 또 처리해 갈 수 있는 게 그게 은혜인 것 같다. 은혜다고 이렇게. 그래서 일상 가운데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우리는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고 평안이 있다는 게 이게 없으면 정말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리고 구별됨이라는 게 정말 세상이 봐서도 그러고 우리 교회가 믿는 자가 그죠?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죠? 뭔가 다른 구별된 부분이 이제 드러나기 때문에 또 칭찬을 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상적인 삶 가운데 내 생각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생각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또 생각하고 생각하는 훈련. 당신이 오늘 그죠? 또 예담이한테도 얘기해 좀 생각하는 훈련을 계속 하라고 했고, 그래서 머리로 관념적인 신앙이 아니라 정말 말씀 안에서 나의 새로운 새 사람의, 그죠? 형상을 계속 이렇게 실제 삶 가운데 적용하고 또 그죠? 시행착오도 하지만 함께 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또 놀라운 또 그 은혜를 경험하는 거죠.
그래 이제 예담이 얘기를 했는데 이제 하온이 아닌 또 다른 젊은이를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caring 하고 있는데 이제 기독교 문화 가운데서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를 믿는다고 믿고 그리고 이제 본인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구원이 뭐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사해 주셨다. 그럼 죄가 뭐냐? 거기서 딱 걸린 거예요. 죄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죄가 뭔지에 대한 대답이 나오지 않는 거죠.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는데 나의 죄가 뭐냐, 죄가 뭐냐에 대한 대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다시 복음을 다시 안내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는데, 죄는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이 된 죄죠. 나의 중심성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죄다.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죄다. 그러면 누구를 믿어요? 내가 하나님이죠. 나를 믿죠. 이전 살아가던 삶의 방식이 옛사람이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오시고 우리의 근원적인 문제, 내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근원적인 문제를 십자가에 처리하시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증표로 부활하셨다. 그죠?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2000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2000년과 2023년은 2000년 전과 2023년은 동일한 현재다. 현재적인 사건이다. 그래서 예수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인류를 위한 유일무이한 죄를 해결하신 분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듣고 부활이 어떤 의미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부활이거든요.
음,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거로. 이런 여러 가지 복음에 관한 아주 기본적이고 그죠?
음,
중요한 키워드를 묻고 답하면서 정리가 좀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시대가 아무리 앞으로 변한다 그래도 하나님이세요.
음, 음, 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단 말이죠.
음,
음,
그런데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안 믿어요.
음,
기껏해야 4대 성인의 한 사람으로 믿는단 말이죠. 위대한 랍비라 그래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음,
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증거는 뭐예요? 부활하셨단 말이지. 그래서 예수님은 상대 가치가 아니다. 절대 가치다. Absolute value다. 절대 가치다. 이 세상의 어떤 것들로도 비교할 수 없는, 견줄 수 없는 절대 가치다. 내가 절대 가치를 믿고 있는데 이 상대 가치 때문에 이리 저리 엎치락 뒤치락 흔들리고, 시작은 우리가 옛사람의 이런 어떤 잔상들이 있어가지고 미혹될 수 있어요. 그러나 계속해서 나아간다고 할 때 이런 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나의 중심성으로부터 옛사람의 악성과 악습으로부터 난 자유로운 사람으로 계속 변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가 얘기했던 하나님 형상의 회복이에요. 제자훈련의 목표는 뭐다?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 회복.
음,
새 사람다움을 드러내는 거. 절대 가치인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신뢰하고 따라가는 거.
음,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절대 가치인 예수님을 신뢰하고 인내하는 거.
음,
이런 거죠. 그래서 보세요.
음, 음,
하여 앞에도 97페이지 보면 오른 왼쪽에 보면 그 무엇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 가치를 알고 믿고 있는 그리스도인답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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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가치를 알고 믿고 있는 그리스도인답게 환경과 사람들 앞으로 그렇게 담대하고 넉넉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하여 바쁠수록 고단할수록 신앙의 기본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를 우직하게 지켜내는 인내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음,
형통할수록 세워질수록 신앙의 기본을 건너뛰려 하지 않고 그말씀이 권고하고 성령님이 일깨우시는 대로 정직하게 순종하는 겸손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음,
음.
환경이 어떠하든 이유 불문하고. 오케이?
음.
오케이.
오늘은 굵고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목요일 다시 뵙겠습니다.
네.
홀리허들 하여 그말씀 그대로입니다.
홀리허들.
에베소서.
안녕 계세요.